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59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렸던 요한복음 8장, 우리 지금 마지막 단락 31절부터 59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부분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54절까지 말씀 마친 상태이시죠. 사실은 지금 54절의 말씀부터 56절까지 예수님 말씀 중에 있는데 한 절만 마친 상태이시죠. 자, 계속해서 예수님 말씀 55절부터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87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91페이지 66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55절 시작하시죠. あなた方はこの方を知らないが私は知っています。もし私がこの方を知らないというなら、私もあなた方と同様に偽り者となるでしょう。 55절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여기까지만 일단 먼저 잠깐만 맞춰보겠습니다. 아나타가타와 당신들은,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당신들은 바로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この方を知らないが, 자, 여기서 この方가 가리키는 이 대명사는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아버지라고 지칭하는 것이죠. 이분을 知らない, 모릅니다만, 私は知っています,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버지를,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말은 그렇게 큰 소리 치는데 사실상 너희들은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다. もし 만약 私が 내가 この方を知らない 이분을 알지 못한다, 모른다, というなら 라고 말한다면 가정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私も 나도 あなた方と同様に, 자, 同様に 여기까지 끊으시고, 원래는 이 녀석이 同様다, 나 형용사에 들어가요. 같다, 다름없다. 자, 다라고 하는 어미를 니라고 하는 어미 변화시켜서 부사형으로 바꿔줬죠. 다름없이 또는 같이 또는 같게. 偽り者 명사입니다. 거짓을 말하는 자. 명사 となる 뭐뭇이 되다. でしょう라는 말은 뭐뭐이죠, 뭐뭐겠죠 라는 말이 직역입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となる라고 하는 부분을 지금 중요 표시 빨간 걸로 표기해 놨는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이따가 57절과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릴 텐데요. 잠깐만 먼저 잠깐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니나니 또 나루라는 말은요, 뭐뭐시 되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어떠한 그 말하고자 하는 화제의 내용을 쭉 설명하는 겁니다. 진술을 설명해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 거짓말쟁이가 되기 위해서는, 물론 좀 되기 위해서는이라는 말은 좀 어색합니다만, 거짓말쟁이가 되려면 이분을 알지만 너희들은 제대로 이분에 대해서 모를 것이고, 나도 이분을 모른다고 말한다면은 나도 너희와 다름없이 똑같이 거짓말쟁이가 되지 않겠느냐. 이 지금 내용을 쭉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하는 투의 뉘앙스가 날 때는 나니나니 또 나루 이런 형태를 사용합니다. 일단 55절 앞부분 정리. あなた方はこの方を知らないが私は知っています。もし私がこの方を知らないというなら、私もあなた方と同様に偽り者となるでしょう。 당신들은 이분을 모르지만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이분을 모른다라고 말한다면 나도 당신들과 다름없이 거짓말쟁이가 되겠죠. 55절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까지 두 줄이 또 있습니다. しかし私はこの方を知っていて、その御言葉を守っています。しかし 역접의 접속사 그러나 私は 나는 この方を知っていて 이분을 알고 있고 아버지를 제대로 알고 있다. その御言葉を 자, 言葉라는 말이 말이라는 단어인데요. 앞쪽에 미라고 하는 신성시하는 접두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守っています. 자, 기본형 守る 지키다, 준수하다. 여기까지가 55절입니다. しかし私はこの方を知っていて、その御言葉を守っています。 그러나 나는 이분을 알고 있고 그 말씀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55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예수님의 말씀 56절까지 이어질 거라고 했죠? 여기까지 맨 마지막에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이 그래서 54절부터 56절까지 예수님 말씀 중에 있습니다. あなた方の父アブラハムは私の日を見るようになることを大いに喜んでいました。そしてそれを見て喜んだのです。
당신들의 父, 여기서 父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라고 하는 해석보다는 조상 또는 선조, 조상이라는 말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당신들의 조상 아브라함은 私の日を 나의 날을, 나의 때를 見るようになること. 자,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なる, 뭐뭐 하게 되다죠. 보게 된다는 것을 大いに, 여기까지 끊으시고 大いに 부사입니다. 크게, 대단히, 喜んでいました. 자, 기본형은 喜ぶ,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대단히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했다 이 말입니다. そして 그리고 それを見て 그것을 보고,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대명사는 私の日, 나의 날이죠. 그것을 보고 喜んだのです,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말하는 그 너희들의 조상 아브라함은 실제로 행동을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은 그렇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56절. あなた方の父アブラハムは私の日を見るようになることを大いに喜んでいました。そしてそれを見て喜んだのです。 당신들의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게 되는 것을 대단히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보고 기뻐했었던 것입니다. 56절 말씀이었어요. 자, 한 절 또 나아가 보시죠. 자, 57절 말씀 여기까지. そこでユダヤ人たちはイエスに向かって言った。あなたはまだ50歳になって、すいません、50歳になっていないのにアブラハムを見たのか？ 여기까지입니다. そこで 접속사. 그래서 ユダヤ人たちは 유대인들은 イエスに向かって까지 끊으세요. 자, 그러시고 何々に向かって 뭐뭐를 향하여, 뭐뭐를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말했다. 자, 당연히 인용부호 열리며 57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あなたは 당신은 まだ 아직 50歳になっていないのに. 자, 여기서 のに라고 하는 역접의 접속조사. 사전상의 직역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이 직역인데요. 우리가 그냥 보통 해석 간단하게 할 때는 뭐뭐인데, 뭐뭐한데 라는 말입니다. 앞뒤 문장을 반대로 엮어주니까 역접이라고 불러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제가 강조 표시한 거 보십시다. 50歳になって. 자, なって의 기본형은 なる죠. 여기서 になる입니다.
아까 제가 55절에서 말씀드렸던 となる, 아까 잘 들으셨죠? 여기 나와 있는 になる, 해석은 동일합니다. となる도 뭐뭇이 되다. になる도 뭐뭇이 되다. 그러나 になる는 어떤 의지나 조건에 의해서 과정을 쭉 거친 다음에 맨 마지막에 그렇게 결정이 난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50세가 되려면 갑자기 50세가 사람이 뜬금없이 뚝 될 수는 없잖아요. 쭉 앞에서부터 나이를 거쳐서 50세가 되는 겁니다. 私は大学を卒業したら先生になりたいです. 나는 대학을 졸업하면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된다라고 하는 그 결정이 나기 위해서는 내가 일단 먼저 의지로 그 학교를 졸업을 해야 됩니다. 그런 조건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마지막 과정을 거쳐서 결정이 난다. 이럴 때는 になる입니다. 조금 구분하실 수 있겠습니까? 너무 이거를 문법적인 구분으로 맞추시려고 하게 되면 굉장히 까다로우니까요. 그냥 이렇게 문장으로 항상 이렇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읽기를 권면드려요. 당신은 아직 50세가 되어 있지 않은데 아브라함を見たのか 아브라함을 봤다는 것인가? 봤다는 것인가? 57절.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이죠. そこでユダヤ人たちはイエスに向かって言った。あなたはまだ50歳になっていないのにアブラハムを見たのか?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말했다. 당신은 아직 50세가 되어 있지도 않은데 아브라함을 봤다는 것인가? 50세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아직 그 나이가 되지 않은 젊은 나이다. 어린 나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보았다? 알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인가? 57절 말씀이셨습니다. 자, 58절 넘어가 보시죠. 여기까지. イエスは彼らに言われた。誠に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アブラハムが生まれる前から私はあるなのです。 자, 예수님께서는 彼らに言われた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이번에는 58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힙니다. 자, 중요한 말씀 하실 때 이런 패턴 이용한다 그랬었죠? 진실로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아브라함가 生まれる前から. 자, 生まれる 동사 원형, 태어나다, 출생하다, 탄생하다. 아브라함이 출생하기 전부터. 자, 굵은 인용부호는 예전에 한번 말씀하셨던 부분이죠. 私はある. 여기서 ある라고 하는 말은 동사 있다라고 하는 ある인데 무생명체, 사물, 식물이 있을 때 쓰는 그런 ある의 의미가 여기서는 아니고 존재한다의 의미가 짙을 때는 한자를 제자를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58절 정리해 보실까요? イエスは彼らに言われた。誠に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アブラハムが生まれる前から私はあるなのです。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다. 진실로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나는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로서는 황당하기 이를 데 없는 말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한복음 8장 이제 마지막 절 59절입니다. すると彼らはイエスに投げつけようと石を取った。しかし、イエスは身を隠して宮から出て行かれた。すると、그러자 유대인들은 イエスに 예수님에게 投げつけようと. 자, 기본형은 投げつけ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그룹 하일단 동사. 세게 던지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る를 띄어내고 의지형 조동사 よう. 세게 던지려고 하여 石を取った. 자, 取った는 기본형이 取る죠. 취하다, 집다, 들다. 石を取る 돌을 집었다. しかし 그러나 イエスは身を隠して. 자, 隠して 기본형 隠す 숨기다, 감추다인데요. 혼자서 해석하지 마시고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身を隠す 몸을 숨기고 宮から 성전에서부터 出て行かれた. 자, 出て行く 나가다죠. 아단 플러스 れる로 바꿔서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마지막 59절 정리해 보시죠. すると彼らはイエスに投げつけようと石を取った。しかしイエスは身を隠して宮から出て行かれた。 그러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세게 던지려고 하여 돌을 집어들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기고 성전에서부터 나가셨다.
자, 여기까지 말하며 우리가 대장정 아주 정말 긴 시간이었죠. 요한복음 8장 59절의 말씀까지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요한복음 9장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9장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도 오랜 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